자, 명암을 넣겠습니다. 이거, 이거 잡, 이거 다 그룹 잡고 이렇게 이거 먼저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뒤에, 뒤에 그 화살표로, 화살표 방 밑에 방향 이렇게 조절해줘요. 여기 좀 어두워야겠죠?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뒤에 그러면은 뒤쪽이 이렇게 보이죠?
하나 더 만들었어요.
예, 이렇게 조절해줘, 해줘요. 옆으로 좀 가야 보이겠죠? 음, 너무 안 보인다. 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컨트롤 C, 이거 좀 더 어둡게 하자. 음, 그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이거 얘는 좀 어둡게 Blur, Gaussian blur. 음, 빨리 되네. 오케이, 이렇게.
음,
네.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음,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음, 아, 여기 저 좀 더 떨어져 있어야 돼. 너무 붙어가지고 안, 표시가 안 나, 이렇게. 그쵸?
음,
네, 이런 식으로 가고, 가고 난 뒤에. 자, 그러면 지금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안쪽이 명암 보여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응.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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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앞쪽 있는 것들 있죠.
음,
이거는 컨트롤 시프트 갈매기 오른쪽 하면 이렇게 빼면 돼요. 그리고 지금 뒤에, 뒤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는 어, 이거 두 개 잡고 시프트로 이 두 개 잡고 이 금색 면만 위로 빼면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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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그러면 컨트롤 C, 컨트롤 F 해주면 이게 하나 더 복사가 됐죠.
음, 음,
그 다음에 이거 이걸로 여기 뚫어줘요. 이렇게 뚫어주고 얘 클릭하고 컨트롤 시프트 갈매기 오른쪽 이렇게.
음, 음,
음. 그리고 근데 이게 지금 원래 뒤로, 이게 뒤로 갈 게 아니야. 원래 위에 있는 거야 이게.
음, 음,
그쵸? 그럼 얘하고 얘는 컨트롤 G로 잡아주고 컨트롤 시프트 갈매기 오른쪽. 그래서 위로 빼줘요 이거는.
음,
왜냐면 이것만 뒤로 가야 되잖아요.
음.
그쵸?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앞으로 뛰어나오니까.
예, 보이죠?
음, 음, 음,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이죠?
음. 얘, 얘한테 명함 주면 되겠네요. 이를. 동, 동그래 보이게.
예, 여기, 예, 자, 여기 뒤에 명암을 줄 건데, 어, 이놈은 좀 지우자.
음, 음.
음. 자, 여기는 어떤 식으로 넣냐면은, 음, 지금 이게, 어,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랑 잡고 컨트롤 이로 잡고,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없어졌구나.
없어져, 없어져 버렸어, 내가 보니까.
이게 없어졌네요.
응,
왜냐면 그게 있어야지 표현이 되는데, 다시 할게요.
응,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그 이거 하나 더 복사하고 이거, 이거 이렇게.
응, 응, 응. 뚫어주고, 어, 어,
응, 그럼 있잖아요. 뚫어주고, 뚫어주면 지금 이, 이것만 남잖아요.
응, 진짜, 응,
그래서 이거 스포이드 찍고 이거, 이거 이 상태, 그쵸?
응, 응,
그리고 지금 좋아. 이거 만든 이유가 있어.
응, 응,
자, 컨트롤 C, 컨트롤 B에서 그 시프트 누르고 밑으로 빼요.
응. 하나 더?
이렇게 조금 빼요.
응, 응,
밑에 이거는 좀 어둡게 가자고. 오케이, 이렇게.
응, 응, 응,
여기다가 섀도우를 넣는 거야. 여기다가 섀도우를 넣는 거야.
응,
음. 그럼 다 표현이 된다고. 지금 이놈은 없애자 좀. 음. 이거하고 블러를 주자고. 오케이. 이렇게. 네, 더 주자. 이게 너무 진하니까. 이건 좀 더 주자. 네. 그리고 얘는 좀 더 어둡게 가. 이렇게. 응.
응, 응, 응.
어때요?
아, 떠 있는 느낌이 드네.
그쵸, 그쵸.
응,
네. 이렇게 하나 더 복사해서 좀 더 이렇게 가도 돼요.
응,
좀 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고 싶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응, 응, 응. 떠 있는 느낌이 든다.
네, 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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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밑에까지 드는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밑에, 이게 하나 더 복사하니까 밑에도 뜬 것 같이 보이잖아요.
응, 응, 응. 근데 밑에 뜬 거는 필요 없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위에 요 안에가 뜬 게 보이면 돼.
아, 아니, 이 필요, 필요하죠. 왜냐면 이것도 무게가 원래 있는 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지금 보면은, 어, 이게 위로 가야 돼.
응,
위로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 얘랑, 얘랑 위로 가야 돼.
응, 응, 응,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갈매기. 위로 갔어. 다 위로 갔어, 이제. 위로 갔죠?
응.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예, 들죠?
좀 떠 있는 느낌 드네. 어, 어,
자, 그리고 이제 얘도 밑에가 좀 돼야겠죠?
응, 응,
커-, 여기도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밑으로 좀 내려. 그 다음에 이걸로 스포이드 찍어줘. 응, 여기는 약간만 넣어줘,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가우시안을 줘요. 오케이. 자, 뒤에 떠 있는 것 같죠?
음,
자, 이것도 안쪽도, 안쪽도 이거는 아까 한 식으로 어, 이거 그냥 검은색으로 가. 검은색으로 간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F에서 위로 하나 더 만들어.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거는 초록색으로 가지.
음, 음,
그래서 여기서 이것만 내리면 돼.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 돼요. 그게 명암 된 거 들어간 거죠.
음, 음,
여기서 만약에 여기다 섀도우 넣고 싶잖아요.
음,
그러면은 좋은 방법이 있어요. 좀, 좀 귀찮아지긴 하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안에다가 섀도우를 넣는 거야. 이거에서 Blur, Gaussian blur 이렇게.
음.
그럼 표현이 되는 거예요. 약간만 넣어주면 이렇게.
이, 이, 요 얘를 피, 넣은 거잖아, 얘.
응. 예, 그쵸, 그쵸.
근데 얘를 넣은 건데 더 넣어 보이네.
그쵸. 이런 식으로. 왜냐면 얘는 검은색이라서 이게 만약에 잘려 있으면은 이거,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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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제 검은색을 섀도우 넣은 게 아니라 이 녹색을 섀도우 넣은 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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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렇게 보이네.
예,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또 있어요.
음, 음, 음,
이거 지금 이게 잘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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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거를 잘라가지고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
어, 넣어도 되고.
근데 이렇게 해도 되고.
뒤에, 어, 이게 더 낫네.
응, 응. 아니, 둘 다 이뻐요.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너무 검하니까 저거랑 색깔을 좀 맞춰야겠어.
음, 음, 음,
이렇게. 응, 이렇게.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그냥 이렇게 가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떠 있는 느낌이 든다.
예, 이제 떠있는 느낌이 들죠?
음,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게 원래 이런 건가? 여기 안에 비었나요?
봐봐.
비었네요.
음, 비었어.
음. 그리고 이게, 이게 색깔이 너무 칙칙하거든요.
어. 잘라야 되네, 그러면. 음, 음,
약간 밝게 해줄게요. 이 정도.
음.
이거 어때요? 이, 이 정도면?
됐어. 그 색깔은 뭐 중요하지 않아. 색깔이야 만들면 되는 거고.
음. 아무튼, 아무튼 됐고, 음, 됐고.
음, 음, 음. 환해서 좋네. 어, 음. 색이 안 맞아. 이 안에 거하고 이거하고. 아까, 아까 그대로 가, 그냥.
알아요. 아, 아 그래. 이, 그대로 갈게요, 그냥.
그, 거기까지. 어. 뭔가 좀, 어, 어.
음.
그래야 매치가 되지.
자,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요 안, 여기, 여기는, 예, 비어야죠.
응, 응. 안에가 다 비어야지. 어,
그럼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그냥 뚫어도 되고, 그냥 우리는 하얀색으로 만듭시다, 이렇게.
응,
음. 자, 그리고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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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명암이 있어요.
응,
여기 보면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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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은 일단은 얘를 무게를 줘야 되니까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Shift 눌러서 밑으로 빼. 그래서 얘를 약간 어둡게 가는 거지, 이렇게.
응, 응,
예, 그럼 그, 그거 있어 보이잖아.
응.
좀 더, 좀 더 색깔 넣어서 이렇게.
음,
그럼 여기다가, 여기다가 명암을 주자고. 여기 좀 밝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그쵸? 여기는 너무 이렇게. 음. 이것도, 이것도 이색이잖아요. 여기다가 이거 다 필요 없고. 어, 어. 이거 다 필요 없고. 오, 이것도 필요 없어. 색깔이 좀 칙칙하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넣어줘요. 여기는 좀 밝게. 더 이뻐 보이죠?
음,
생동감 있어. 여기, 여기는 이 하얀색은 조금 있어, 조금 있어야 돼. 이렇게. 그쵸? 음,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아무튼 이래요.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컨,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밑으로 또 빼요. 이거는 이제 명암. 음, 이거. 여기도 쭉 약간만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얘는 좀 많이 띄어도 상관없어. 이렇게. 얘 너무 진하다 그러면은 이거를 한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 정도 이렇게 줘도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두 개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이렇게 내려, 내려, 내려. 그리고 얘, 얘 컨트롤 E 잡고 얘도요. 뭐 표현하고 싶으면 약간만 뭐 이런, 이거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고 얘, 얘, 얘만 요거 찍어줘. 밑에. 응.
음,
이렇게 찍어주고 얘도, 얘도 이제 이, 이거, 이걸 보여주고 싶다. 이, 그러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Alt 눌러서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빛 여기 보이죠 약간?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어, 얘랑 얘를 잡고, 아니 다시 얘랑 밑에 있는 놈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B 누르고 빼요. 시프트 눌러서 이렇게 좀 빼요. 빼고 음, 얘 안 보이니까 이거 좀 빼고 얘 눌러. 그 다음에 가우시안 블러. 오케이. 음, 음, 이런 식으로.
오,
얘 너무 뺐어. 그러면 이런, 이래, 뭐 이런 이렇게 얘는 얘는 얘 이렇게 맞춰줘.
음,
보이는 대로 이렇게 맞춰. 음. 음. 얘는 지금 이게 올라탔어. 여기 이게 이러면 안 되잖아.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이거를 이렇게 만들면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명암 넣을 때 예, 띠로 아싸리 편해 그러면.
아, 띠로. 음, 음. 걔가 올라타지 않도록. 어.
예, 그쵸.
맨 위로 올려버리면 되니까.
응, 응. 뭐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음, 이렇게 줄여도 돼.
음. 줄여버려. 걔를 줄이면 되겠네.
그럼 이제 근데 작아져 이렇게. 아무튼 응, 이런 식으로 음, 잘라
음. 그래서 그, 그게 항상 문제였거든, 나도.
아, 잘라 잘라줄게요.
하다 보면, 응, 응,
지금 그냥 잘라볼게요. 컨트롤 C, 아니, 자, 얘하고 얘를 잡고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하나 더
응. 만들어.
음, 만들고 빨리 대라 새끼. 만들었어.
응,
그 다음 이걸로 뚫어.
자, 어,
그 다음 얘 잡아.
응.
그리고 얘랑 얘는 잡고 올려.
맨 앞으로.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갈매기.
음, 하나, 한 단계 앞으로.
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뒤에가 이렇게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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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맨 앞으로 빼야 되겠네, 얘만.
음, 음, 음. 여기는 여기 부분요.
음,
위- 여기 위로 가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여기 동그라미 이렇게 그려. 시프트 눌, 아, 스페이스바 눌러서 위로 이렇게 동그라미 눌러.
음, 음,
그래서 얘, 얘, 얘 클릭해 그냥.
음,
그래서 어 이거 없애주고. 아휴. 응. 뭐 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자르는데 좀 귀찮아가지고 색깔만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 눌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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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렇게 색깔 맞췄죠, 이렇게.
음,
그러면은 이제 이쪽 이렇게 뚫린 것 같잖아요. 왜냐면 이게 있으면 안 되고 이렇게.
음,
예. 이렇게 되고 여기가 여기가 여기만 선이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컨트롤 C, 컨트롤 F 해서 얘도 똑같이 복사 떠.
음,
그 다음에 컨트롤 E로 잡고 이놈만 검은색 선을 넣어. 이거 이게 그 좀 좀 이색이잖아요. 이렇게. 예. 좀 더 어둡네.
뭐 이런 색이잖아요.
음,
이거를 이 뒤, 지금 뒤에요.
음.
위로 빼 이렇게. 너무 찌, 너무 진하니까 영 점 일. 응. 위로 빼. 얘만. 위에만 선 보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그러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응. 이게 좀 더 가야 돼. 어, 다시 이거 잡고 약간 위로 이렇게 올리죠. 이렇게. 음, 음, 음. 뭐 이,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자연스럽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이게 여기를 원래 가, 관통을 하잖아요.
음, 음. 아니, 그냥 하잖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지. 음, 이런 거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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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관통, 이걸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 잘라도 돼요. 귀찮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건 다 표현됐고, 음. 어, 이게 왜 섀도우가 들어갔지? <laughs> 에바다. 아무튼 그래요. 이게 섀도우 들어갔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
네가 그냥 클릭을 해서 그래.
음.
이거, 이거 스포이드로 찍어서 그래.
아, 그러네.
어. 그러니까 들어가지, 자연스럽게.
아닌 것 같은데.
스- 스포이드로 찍었어. 나 분명히 봤어.
됐다. 어, 그래.
어.
얘, 얘를 컨트롤 C 하고 쓰고 얘만 컨트롤 V 이렇게 하면 되네. 네, 이렇게. 음, 얘는 이렇게 좀 내리고. 음. 그 여기 뒤에는 아, 됐다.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음. 하고, 그리고 이제 이놈도 표현해 줄게요.
응, 응,
얘는 이제 컨트롤 시프트 오른쪽 갈매기 눌러서 위로 빼야죠. 이렇게 빼고, 음, 그리고 얘, 얘 컨트롤 C, 컨트롤 B 해서 밑으로 빼요.
응.
이렇게 음. 빼고 얘는 이놈도 여기 찍어줘. 이러고. 예, 이 색깔 찍어주고 풀러 넣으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넣으면 돼요.
좀 진하다.
예, 좀 진하죠?
응,
진한 것 같으면은 이걸로 한 팔십 퍼센트 주면 돼. 이렇게. 예. 근데 지금 이게 가시로 보이잖아.
응, 응.
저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 C, 컨트롤 B에서 또 밑에, 응, 약간만 넣어주는 거지.
하나 더.
좀 진하게.
음, 음.
저 색깔에 맞춰서.
그게 더 낫네.
응, 뭐 이런 식으로.
어, 그게 더 낫다. 그럼 자연스럽다.
응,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응, 응, 응.
응.
오케이.
이제 됐습니다.
어.